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우! 오늘은 극악한 라이온과 싸우는 극악의 황소 강림을 달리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고고고! 도령 하나 써주시면 좋고요. 손가락이 아프신 분들은 야옹콤을 사용합시다. 저도 이제 손가락이 아프네요. 뻥이에요. <laughs> 귀찮아서 그래요. 다음으로 극악 라이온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체력 사십이만인데 악마 쉴드가 사만이에요. 히트백 되면 다시 사만 쉴드가 생기니까 순수하게 때려잡으려면 오십만을 때려주면 됩니다. 단일 공격이지만 성을 치면 우수수 튀어나오니까 조심하세요. 그리고 열파 반사를 합니다. 끝! 어느 정도 돈이 모이면 야옹콤 켜주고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덱 구성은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 생각보다 매우 괜찮았던 딜러로는 대광천공 강력히 추천드려요. 뽑히는 속도도 배달보다 빠르고 데미지도 배달보다 좋습니다. 같은 레벨일 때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대광천공이 쌓이게 되고 나머진 이대로 쭉쭉 밀고 나가면 되겠어요. 레벨은 오십 렙으로 진행했지만 사십 렙으로도 충분하리라 봅니다. 그 외 추천 유닛은 악마 본능을 해방한 벨리댄스라든지 악마 각하가 있다면 사용하면 더욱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참고로 대포는 악마 쉴드 때문에 대부분 안 통하니까 철벽포를 가져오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악마 쉴드 깨는 나무통도 있다면 좋습니다. 그냥 어느 정도 고방이 괜찮고 범위 딜러 스펙이 조금 된다면 난이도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나머진 성프로 끝! 이렇게 클리어하고 나면 세뇌 황소를 라이언으로 진화할 수 있게 됩니다. 캐릭터가 있다면 말이죠. 근데 다행히도 제가 세뇌 황소가 있었네요. 바로 삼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뇌된 라이온 완성! 모습을 보면 사자 갈기가 다 들어가는 것 같아서 뭔가 멋있습니다. 세뇌가 잘 안 뽑혀서 문제지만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